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두 번째 영상 이어지는데요. 어, 지금 아미스타가 굉장히 도톰해지고 얼굴을 살짝 키우고 있는데 모습이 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땡글땡글합니다. 앞전에 빗물 먹고 잎장도 많이 통통해지고요. 얼굴도 살짝 펼치고 있고 또 색감 라인도 아주 예쁘게 올리고 있어요. <laughs> 네, 여기 어, 녹기랑 꽃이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어, 지금 만개입니다. 아, 살짝 앞인 아이가 뭐 몇 개밖에 안 돼요. 이 녹기랑 꽃이 상당히 예쁘고요. 요쪽에는 살짝 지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은근 매력 있습니다. 어, 정말 순둥이에요. 이 거북이 어, 등껍질처럼 묵은둥이가 되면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 새로운 자구 아가는 어, 깨끗한 녹기란 그 모습대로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몇 아이들이 새 자구가 내어주고 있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여기 파리도, 네, 뿌리 파리도 한 마리 죽어가 있고, 어, 노란색 꽃이, 아, 정말, 네, 보기가 좋습니다. 네, 주말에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어, 옥상이에요. 아, 일 층에 있다가 이렇게 옥상에 올라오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공기도 좋고 <laughs> 햇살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오늘은요, 요 두 아이 원종 콜로라타라는 아이예요. 어, 뭐 말씀 안 드려도 요런 아이들은 너무 잘 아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매직 큐브라는 아이예요. 사과 같아요. 작은 아이인데 깜찍하죠. 요거 녹빛과 뭐 요 붉은색 그리고 형광빛 살짝 나는 노란빛감이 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아주 묵은둥이에요. 여기 선물 받은 여기 어, 오드리븐 어, 토브에다가 어, 한번 심어 보려고 어, 이렇게 분갈이 영상을 해봅니다. 요거를 어디 놔둘 거냐면 저기 빈자리 저기다가 어, 두 아이 나란히 놔두면 예쁠 것 같아요. 네, 꽃대 조금은 정리해 줬습니다. <laughs> 제가 급하게. 네, 분갈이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네, 요 아이 매직 큐브라는 아이, 요 아이부터 먼저 분갈이 할게요. 아유, 너무 깜찍합니다. 이름표는 빼놓고 두 아이, 네, 이렇게 엇갈리게 노란 빛감이 나는 아이는 파란색에다가, 네, 또 약간, 네, 요렇게 엇갈리게 심어줄 거예요. 매직 큐브 틀겠습니다. 이 지금 <laughs> 빈 그릇이 없어가지고 아무 그릇이나, 네, <laughs> 가지고 왔어요. 네, 흙이 굉장히 가벼운 흙이죠. 요 흙이 피트모스, 네, 분갈이가 아, 시급한 아이들. 제가 요거는 손으로, 아, 이게 또 자동, 네, 요거 얹어 놓은 아이예요. 분리가 되었습니다. 흙을 좀 깨끗이 털어야 되겠습니다. 어, 색감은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 같이 하엽도 제거할 수 있으면 같이 제거를 하고, 이거는 심고 난 뒤에 옆에다가, 네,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잘 안 보이시죠? 네, 제가 요것만 틀고, 어, 분갈이 쪽으로 <laughs> 네, 이거 자, 잘, 아, 근데 정말 요런 거 속상해요. 이 작은 아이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 이게 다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뿌리가 아주 긴데 좀 잘라 버릴게요. 네, 이렇게 다 한 개 한 개 낱낱이 흩어져 가지고, 아, 어쩜 요렇게 <laughs> 한 개 한 개 다 흩어질 수가 있어요. 와, 정말. 그렇지만 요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낱낱이 흩어지면, 어, 자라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네, 이 부분 잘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깨끗이 정리를 했고요. 이쪽에 놔두고 터는 김에 원종 콜로라타도 같이 털어버리겠습니다. 먼지가, 제가 반팔을 입었는데요. 오늘 날씨는 그 한여름처럼, 어, 아주, 네, <laughs> 어떻게 보면 더운 느낌도 들고 약간의 그 서늘함도 살짝 있고, 그래서 정말, 네, 이 날씨가 좋은 날씨예요. 기분도 약간 좋아지죠. 이런 날씨는 바람까지 또 후덥지근하면은 그럴 텐데 바람까지 살짝 불어줘요. 그래서, 어, 굉장히 상쾌한 날씨예요. 아, 요 아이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바로 분갈이 할게요. 여기다가, 어, 깔망을, 네, 깔고요. 깔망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네, 위로 살짝, 음, 요 정도 해주고, 요것도, 요거는 끝에 살짝 각진 부분을 조금, 네, 잘라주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주고, 네, 여기, 네, 어, 노란색에다가, 아, 원종 콜로라타를 심을 거예요. 네, 요거 배수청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상토 약간 젖어 있어요. 앞전에 비가 와서 거기 물이 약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상토가 젖어 있는데 이 화분이 꽉 말라 있어서 <laughs> 이 화분 속이 꽉 말라 있어서요. 이렇게 좀, 어, 젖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수저로 심어줄까 싶기도 하고, 화분이 너무 예쁩니다. 네, 수저로.
이 콜로라타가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기-, 아마 이 다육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 콜로라타를 아마 다 키워보셨을 것 같아요. 아유, 깜찍해. <laughs> 정말 깜찍하죠. 이 콩분들이 저는 잘 없어요. 이게 그 여름에 콩분들이 잘 네, 무너져서 저는 그 콩분은 일 층에 몇 아이들 있기는 있어요. 저희 그 베란다 창가 쪽에 있기는 있는데, 어, 안 심다가 또 콩분을 심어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최근에 또 몇 아이, 어, 콩분에 심었죠. 그 예언분, 신발 모양 예언분에다가 심었는데, 자, 요것도 네, 마사 복토 해줍니다. 어, 너무 예뻐요. 이거 외두로 된 아이들은 심기가 편해가지고요. 그냥 지금 젖어 있지만 않으면 금방금방 심어질 거예요. 네, 됐습니다. 살살살살 눌러주고, 아, 여기 복토 조금만 더 해주고. 아유, 깜찍해. 너무 깜찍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귀엽, 너무 귀엽습니다. 귀엽다, 정말. 자, 이렇게 한 개 뚝딱뚝딱 심어졌고요. 또 마저 하나 심을게요. 자, 여기, 음, 배합도 조금만 네, 넣어주고요. 상토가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도 네, 관계없는 것 같습니다. 예쁘다고, 아이고, 떨어뜨렸네. 예쁘다고 그랬는데, 어, 색감은 정말 예쁜데요. 낱낱이 흩어져 가지고 조금 그래요. 자, 수형을 네, 편하게 그냥 뭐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하엽 제거하고, 어, 뿌리를 조금 잘라 버릴게요. 수형을 앞쪽으로 할까? 네, 앞쪽으로 넣어주고, 그리고 요거, 요거는 약간 네, 삼두인 아이인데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엽 제거 조금만 하고요. 굉장히 묵은둥이죠, 요런 아이들. 상큼한 색감이 너무 예쁜데 요거를 네, 앞쪽으로 조금 넣어주고요. 수저로. 아유, 너무 작아서 정말 <laughs> 네, 치밀함이 요구됩니다. 자, 하나 아이 더.
여기 넣어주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뿌리 제가 길이가 너무 하나의 쬐끄만 아이가 있어서 제가 뿌리 제거해 버렸어요. 아, 목대 부분을 커팅을 하-, 하면서 뿌리도 같이. 네. 그래도 네, 군생이인 것처럼, 네, 군생이 아니어도 군생인 것처럼 하면서 네, 살짝 위장을 해야 됩니다. <laughs> 뭐 요렇게 심어도 저렇게 심어도 다 예쁘네요. 요 아이는 색감이 예뻐가지고. 아유, 너무 작아요. <laughs> 작아서 진짜 이 뭐라 그래야 되죠? 소꿉장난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흙이 묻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마사를 조금 해주고요. 정말 작은 숟가락이 있으면 좋은데, 아유, 또 일 층에 있네. 옥상에 있으면 뭐 푸-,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일 층에 내려가서 네, 가져오고. 왜 그러냐면 간엽이 밑에 있기 때문에 또 원예용품이 다 옥상에만 있을 수가 없어 가지고요. 그 쓰는 게 들고 네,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다 보면 정말 네, 살이 안 찝니다. <laughs> 살이 안 쪄요. 자, 그거 마감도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는 뭐, 어, 작은 화분들 약간의 꼭 꼼꼼함이 필요하지 뭐 어렵지는 않은 분갈이입니다. 뿌리가 튀어나오는지 안 튀어나오는지 잘 확인을 하고, 이 마무리 하실 때 중간중간에 이 그 복토, 어, 마사토가 잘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요. 아이고, 그래도 예쁘네요. <laughs> 너무 쬐끄만한 애기들은 이, 이 마사토가 <laughs> 한 개 한 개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자, 중간중간에, 중, 아이고, 중간중간에, 자, 여기 네, 흙이 안 올라올 수 있도록 사이사이 네, 이렇게 넣어줍니다. 지금 정말 작아요. <laughs> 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뚝딱뚝딱. <laughs> 네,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거든요. 정리 금방 해서 다시 올게요. 네, 정리가 끝났습니다. 너무 작죠? <laughs> 네, 해주고 나니까 분갈이 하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얼굴 샤워 살짝 한번 시킬게요. 흙을 틀어내기 위해서도 이렇게 해줍니다.
아유, 네, 깜찍하고. 자, 요거는 원종 콜로라타라는 아이예요. 이름표 하나 꼽았습니다. 그리고 매직 큐브라는 아이. 아이고, 넘어질, 넘어질 것 같아요. 자, 요 두 아이 제가 저쪽으로 네, 옮길게요. 요쪽에 놔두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도 이쪽으로. 여기 뒤에가 자리가 조금 있어서 아침에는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또 옥상이라서 네, 요거는 약간 그늘이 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그냥 요거 꽃대 살짝 정리하고 <laughs> 보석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매직큐브라는 아이와 원종 콜로라타라는 아이 이름표를 뒤쪽으로 네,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약간의 햇빛 보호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직광도 네, 보호가 되겠죠? 이렇게 예쁜 네, 콩분에 심어진 아가들 분갈이 한번 해봤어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